Aşağıda bahsettiğimiz ev burası. Şu an şu an içeride.
오.
Zaten
여기 집이 있다.
와.
Buyur.
와, 대박.
동굴집 내부는 어떤 모습일까요?
우와.
와, 장난 아닌데? 야, 냉장고 있다, 냉장고.
야, 야, 좋은데?
와.
와, 대박.
생각했던 동굴집의 모습과는 영 딴판입니다.
야, 냉장고도 있는데?
어, 대박. 집이 좋은데?
냉장고도 있어. 와.
와, 이거 바위, 바위.
와, 바위 그대로.
우와.
집 내부는 따뜻하고 아늑한 기운이 감도는 평범한 가정집입니다. 이곳이 동굴임을 알려주는 것은 천장의 바위들. 동굴집의 주인은 팔십 년 넘게 이곳에 살고 있는 쿠르트 할아버지입니다.
Kore'den gelmiş misafirlerimiz gezerken.
어.
Bunlar Kore'den mi geldiler?
Evet.
네.
Oturun.
Ya oturun oturun.
예, 우뚜루.
아.
Kemal sen burada göster.
Yani
안주인 할머니도 시집온 뒤로는 평생 동굴집에서 살았답니다.
eşi Kiraz Kurt. Şükrü Kurt. Çunyan.
종현.
Çunyan.
민준.
Binyun. Biz size teşekkür ederiz buraya geldiğiniz için.
아니, 근데 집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못해, 못했던 장소에 집이 있는데 완전 다 갖춰져 있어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Gençliğinde
할아버지는 이 동굴집에서 태어났습니다.
yüz sene oldu, yüz. Fazla oldu bu ev.
예.
Babamdan önce dedem de yaşıyormuş. Dedemin yaylasıymış burası.
여기 사신 지는 그럼 얼마나 된 겁니까?
Der ki hepsini bu evden büyüttüm ha. Çocuk on dokuz tane.
예. 예.
Onu da söyle.
한때는 이 동굴집에서 스무 명이 넘는 대가족이 함께 살았습니다.
Kapadokya.
쿠르트 할아버지가 조상으로부터 대를 이어 물려받은 집입니다.
Havası, suyu çok güzel.
Burada burada
Ceylan yokken, ceylan. Burası buzdolabı sayılır o. Keşmen olduğu yer, yağını, çökelliğini buradan toplarlarmış. Onun için yaşama daha güzel olurmuş.
괜찮으시면은 집 구경 좀 해도 돼요?
Ben iyi olan kalkın kalkın gezin.
evet.
아, 구경 좀 하겠습니다.
Lambaları yak Kemal.
거실방 뒤로는 동굴의 형태를 그대로 살려 만든 부엌이 있습니다.
와, 여기 들어오자마자 서늘해.
와. 와, 여기 춥다.
와,
냉장고 맞네.
수도.
야, 이게, 이게 산에서 내려오는 거죠?
와,
Mağaradan geliyor su.
산에서.
Su mağaradan geliyor.
와. 야, 이거 완전히 약수다, 약수.
와, 와.
와, 이,
여기 봐봐. 여기 완전 그냥 드러나 있어, 돌.
와, 바위야, 그냥.
어. 와.
Oradan biraz nem aldım.
요, 요, 여기서 살아야겠다.
자연, 그냥 집안에 자연이 있네, 그냥.
각종 살림살이는 물론 수도와 전기시설까지 갖추고 있는 동굴집.
밥 짓고 요리하는 데에도 불편함이 없는 현대식 주방입니다.
아, 전기가 나갔다.
어, 전기가 나갔다.
Şu oynamış yoksa.
아, 여긴 또, 어, 여기 할아버지 계신.
Sen burada uyur musun?
네.
아, 여기 자라고요?
아, 여기서 자라고. 아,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요, 요서 또 한번 자보네. 와.
와.
이런데 살면서 언제 사보겠습니까? 와. 앉아보라고요?
이렇게 딱 하면은 바로 그냥, 요, 요, 완전 편한데?
와. 아, 예. 할아버지 진짜 저 요서 자고 가도 됩니까?
Yat, yatabilirseniz tamam.
강철 여행자에겐 가장 특별한 숙소가 아닐까요?
음.
잠자리에 들기 전 씻기 위해 찾은 동굴집의 세면장.
으, 씨, 완전히 동굴인데, 여기.
음.
와.
깊은 동굴 속 어딘가에 있는 약수터 같기도 합니다.
그 약간 목욕탕, 노천탕 느낌 나기도 하고. 뭔가, 와. 뭐야, 뭐야? 음.
세면장 뒤로는 또 다른 동굴로 이어집니다.
음. 음. 와. 와.
좁은 암반 틈 사이로 천연 동굴수가 쉼없이 흘러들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일 깨끗한 물이네.
매일 퍼내도 줄지 않는 암반수가 동굴집의 식수이자 생활용수입니다.
와, 장난 아니다.
물이 워낙 차가워서 민준 씨 정신이 번쩍 들 것 같은데요.
잠이 다 깨는데? <laughs> 잘라고 씻었는데. 와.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laughs>
들어가자, 들어가자.
잘 자갔다. 와.
와, 개운하다.
어.
야, 물이 깨끗해야 그런가. 되게 기분이 좋다.
와, 근데 진짜 어디서 나오는 물이지?
기분이 좋아지는데?
너무, 너무 신기한데? 돌밖에 없는데 어디서 물이 나올까, 이게?
알수록 신기한 동굴집.
옆에 있는 거 이것도 써도 될 것 같은데, 이 쿠션.
한여름엔 선풍기 하나 없이도 살 수 있다지만
오. 잠깐만, 난로까지.
기온이 떨어지는 밤에는 꽤 쌀쌀해집니다.
인데
할머니가 두꺼운 이불까지 세심히 챙겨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이- 이거 옷 입고 자면 이 정도면 호텔입니다. 호텔. 네.
Teşekkürler.
Üşürseniz şurada yataklar var, tamam mı?
잠깐, 나가.
Sabah görüşürüz.
네, tamam.
네.
Teşekkürler. Teşekkürler.
Allah rahatlık versin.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
Hayırlı akşamlar. Allah'a
네.
네, 안녕히 주무십시오.
emanet olun.
내일 뵐게요.
야, 야, 너무 좋은데?
이건 뭐? 이건 뭐?
약간 어렸을 때 친척 집 놀러 간 느낌이다. <clears throat> 외할머니 댁 이런 데 놀러 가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 이 처마도 그렇고 약간.
이제 좀 불 좀 꺼주시면 안 될까요?
반짝이는 협곡의 밤하늘이 동굴집의 밤을 포근히 덮어줍니다.